안녕하십니까. 이름 전문회사입니다. 오늘은 십삼 수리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상호를 이름 전문회사라고 했는데 실은 앞에 정성우 이름 전문회사로 되어 있습니다. 요즘은 정성우 주지원 이름 전문회사로 부르기도 하죠. 이렇게 하면 이름 도용을 못할 것 같아 이렇게 하게 된 것입니다. 처음 시작할 때부터 저는 철학관이라는 호칭을 사용해 본 적이 없었습니다. 제가 이십 대부터 상담을 시작했거든요. 이십 대 나이에 철학관이라는 명칭은 좀 너무 고리타분한 또는 노쇠한 느낌이 들어 사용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철학관 명칭도 시대에 따라 다르게 사용해야 된다는 것이 저의 작은 신념이었습니다. 처음에 이런저런 명칭을 사용하였지요. 그러다가 나중에 월드네임 이십일이라는 월드네임 이십일이라는 명칭으로 오랜 기간 사용하였습니다. 이 상호만 들어도 아, 이 상호 아시는 분들이 계실 것이라고 봅니다. 좀 알려진 상호거든요. 그런데 갑자기 똑같은 상호가 지하철 광고에 붙으면서 대대적 홍보를 하기 시작하더군요. 저의 지인분들도 제가 광고하는 줄 알았다고 하시더군요. 제 광고가 아니었는데 그로 인해 한동안 전화에 혼선이 있었던 것 사실입니다. 저인 줄 알고 전화를 했는데 다른 분들이라서 다시 확인하고 전화했다는 연락을 수도 없이 받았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름을 바꾸기로 마음을 먹었죠. 저는 평생 이 길을 갈 생각을 하고 있었기에 지금이라도 도용할 수 없는 이름을 바꾸자 해서 저의 이름을 먼저 넣고 이름 전문 회사라고 하였던 것입니다. 우리도 회사라는 명칭을 사용할 수 있음을 보여주고 싶었고, 이렇게 제가 먼저 사용함으로써 다음 분들이 상호를 사용하는데 스펙트럼이 넓어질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며 사용한 상호입니다. 상호 도용은 명리학계의 오래된 잘못된 관습이죠. 여러분들도 한 번쯤 들어보셨을 거예요. 천구백육십 년대에 백운학이라는 유명한 관상 전문가 선생님이 서울에서 이름을 내고 계셨죠. 그런데 그분 사후, 그분이 돌아가신 후 그와 똑같은 백운학이란 이름을 사용한 철학관이 전국에 백삼십 개 이상 나왔다는 그런 신문기사를 제가 본 적이 있습니다. 실제 제가 처음 업을 시작할 때쯤 저희 지역에서, 제가 살고 있는 지역에서 두 분 정도의 백운학 철학관이라는 철학관이 있었고, 한 분은 제가 직접 뵌 기억이 있습니다.
유명세를 활용해 사람을 끌어보겠다는 속셈이 있었겠죠. 실력은 안 되는데 홍보는 어려우니 그랬을 거라고 안쓰러운 사정은 알겠으나 저로서는 이해가 안 되는 사, 상황입니다. 그런데 원래 백운학 선생은 두 분이 계십니다. 구한말 백운학 선생님이 계시는데 그분은 어린 고종을 보고 단박에 왕이 되실 것을 알아보고 절을 했다고 하지요. 그분이 첫 번째 백운학 선생님이시지요. 이분은 흥선대원군과 함께 인재 발탁을 위해 함께 참여하며 일을 하셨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후에 민자영, 그러니까 나중에 명성황후가 되십니다. 민자영을 고종의 비로 대원군이 추천하면서 이제 인물 그림인가 사진인가를 이렇게 보여주었는데, 어, 백운학 선생님이 얼굴을 보자마자 절대 안 된다고 극구 말렸다는 이야기가 전해집니다. 그 후 그 일로 두 사람 관계가 악화되면서 각자의 길을 가게 되었다고 전해지죠. 두 번째 백운학 선생님은 이병철 회장님과 인연이 있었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각설하고 이분은 여각에서 자리를 잡고 업을 하였다고 합니다. 옛날에는 이런 경우가 종종 있었습니다. 변변한 자기 사무실 없이 여관에 자리를 잡고 상담 활동을 하는 분들이 이 시절은 꽤 있었습니다. 백운학 선생님이 계신 여각에는 아침 저녁 두 시가 항상 긴 줄로, 어, 사람들로 늘어져 있었다고 합니다. 아침에 손님들이 줄을 섰고 저녁에는 거지들이 줄을 섰다고 합니다. 오전에 상담으로 수입이 생기면 저녁에 그 돈을 거린들에게 나눠주었다고 합니다. 이때만 해도 곳곳에 거린들이 각설이 타령을 하며 구걸을 하였던 시절이지요. 거린들에게 국밥이라도 사 먹으라고 오전에 번 돈을 다 나누어 줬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녁에 그 여각에 거린들이 소문을 듣고 줄을 서서 기다렸다고 합니다. 생각해 보세요. 거린들이 쭉 줄을 서서 있는 모습, 그리고 현금을 나눠주는 모습을 생각, 생각해 보면 어떤 성직자가 그렇게 할 수 있겠습니까? 아무나 못하는 행동이죠. 선생님의 선한 행동은 배우지 못할 망정 그분의 이름만 도용하다니 참 안타까운 실정이죠.
저의 이름을 넣고 상호를 사용한 것은 제 살아생전에 더 이상 도용을 못하지 싶어 그렇게 한 것입니다. 이름 전문 회사라 지금으로서는 저희 말고는 아무도 사용하지 않는 상호로 알려져 있습니다. 더 이상 도용이 없기를 바라며, 자, 상호 서-, 설명은 이 정도로 하기로 하고 다시 이제 십삼 수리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삼 수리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삼 수리 기본 성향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모와 지혜가 뛰어나게 되는 수리, 팔십일 수리 중 가장 머리가 좋게 되는 수리, 총명하고 똑똑하며 천재적 두뇌를 갖는 이도 있다. 지혜로 대세를 간파하고 어려움이 와도 대업을 무난히 성취하게 된다. 재치 있는 행동과 임기응변이 능숙하여 어떤 난관도 잘 넘기게 된다. 처세술이 뛰어나고 융통성이 있어 대인관계는 원만하게 운영한다. 자기 과신과 자만심이 지나칠 수 있으니 겸손함을 갖추게 되면 성공할 것이다. 문학과 예능 방면에서 재질을 갖게 되며 전문직으로 출세하는 사람이 많다. 자, 그럼 십삼 수리. 자, 이 십삼 수리는 이름에 사용하기 좋은 수리입니다. 십삼 수리 명칭이 지목격이죠. 지모하면은 슬기로움과 지혜를 나타내죠. 그래서 머리를 매우 좋게 하는 대표 수리입니다. 팔십일 수리 중에서 가장 머리를 좋게 하는 수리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실은 팔십일 수리 중 머리를 좋게 하는 수리는 생각보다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앞에서 십일 획수에 대해서 배울 때 십일 수리도 음, 총명하고 지혜롭게 된다고 배웠죠. 이렇듯 머리를 좋게 하는 수리는 생각보다 많이 있습니다. 그럼 십일 수리와 십삼 수리 차이가 뭘까요? 두 수리 모두 머리가 좋아지는 수리는 맞습니다. 머리 좋아지는 것만 놓고 봤을 때 십삼 수리가 조금 더 앞섭니다. 같은 사주, 이제 같은 환경인 쌍둥이가 있을 때 형이 십일 획수리를 사용하고 동생이 십삼 수리를 사용하였다면 동생이 형보다 머리가 조금 더 좋아지는 거 맞습니다. 그런데 성격에서는, 어, 십일 수리를 사용하는 형이 좀 더 좋습니다.
십삼 수리가 뭐 성격이 나쁘다는 거, 그건 아니에요. 그렇지만 십삼 수리 성격을 보면은, 자, 십삼 수리 성격을 잠깐 보면은 밝고 싹싹하며 재치가 있어요. 그런데 종종 잘난 척 좀 하거든요. 그래서 밥맛 이렇게 될 수가 있어요. 이 역시 타수리에 따라서 달라지기는 하는데 타수리가 나쁜 경우 자기중심적으로 되지요. 자기 과신이나 자만심이 생기는 경우 종종 있어 사람들에게 시기 또는 지탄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에 비하면, 그에 비하여 십일 수리의 사람은 십삼 수리 사람보다 조금 더 포용력이 있어요. 사회적 처세술, 처세술 하나만 놓고 본다면 십삼 수리가 조금 더 나을 수가 있어요. 인간적인 면에서는 십일 수리가 십삼 수리보다 더 인간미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길게 보면 십일 수리 사람이 십삼 수리 사람보다 더 인정을 받을 수 있게 된다는 뜻입니다. 미미하지만 차이가 느껴지시는지요? 십삼 수리는 지혜가 있어서 그런지 자기 상황을 잘 파악하더라고요. 그래서 자신을 위험에 빠뜨리지 않을 뿐 아니라 오히려 자기 일터에서 항상 인정을 받더라고요. 자기 보신에 뛰어나다는 뜻입니다. 새로운 환경에 가더라도 분위기 파악을 잘해요. 그 환경에 적응을 잘하게 되는 수리가 십삼 수리입니다. 적응 못하고 눈치 없는 사람들이 있지 않습니까? 이런 사람들에게 십삼 수리의 이름, 이름에 십삼 수리를 넣어주어야만 성격이 보충이 되게 되는 것입니다. 너무 눈치 파악 못하는 것도 사회생활 하는데 문제가 있게 되죠. 어떻게 보충해야 되는지 아시겠죠? 그리고 일을 시키면 빨리 처리합니다. 어, 게으르거나 느리지 않은 사람이라서 그런지 일 처리도 신속하게 하는 편입니다. 이 점도 사회에서 인정을 받습니다. 또 숫자에 민감한 머리를 갖고 있습니다. 수학적 머리가 좋은 것은 현대를 살아가는데 손해를 입지 않으니까 참 좋기는 한데, 그런데 어떤 사람은 너무 계산적이 되거나 좀 인색해지는 수가 있습니다. 정없는 사람, 어, 이기적인 사람으로 굳어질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이 부분을 경계 또 주의하셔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십삼 수리는 키가 커지는 수리는 아닙니다. 장신이 되는 키가 커지는 수리가 있다고 했죠. 십삼 수리는 거기에 해당되지는 않습니다. 좋은 수리라 해서 키가 커지는 것은 아니고 흉한 수리라 해도 키가 작아지는 것은 아닙니다. 흉수라도 키가 커지는 수리들이 있습니다. 키는 길수와 흉수에 좌우되지 않음을 아셨으면 합니다. 자, 십삼 수리는 머리가 좋아지는 수리라고 하였습니다. 그런데 십삼 수리의 머리는 발명이나 창의적 머리에 해당되는 것은 아니라는 것을 아셨으면 합니다. 어떤 분들은 이렇게 알고 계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물론 창의성이 있는 수리와 함께 쓰인다면 십삼 수리가 상당한 창의성을 발휘할 수 있게끔 만들기는 해요. 그렇지만 자체적으로 발명이나 창의성을 발휘하는 수리는 아닙니다. 그런데 이제 기존의 것을 이제 습득하여 그대로 모방하는 능력은 뛰어납니다. 가르치면 빨리 습득하고 빨리 배우게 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외우는 시대에 인정을 받고 살았지요. 외우는 시대에 이 사람들은 참 좋았던 것이죠. 창의성 시대는 그럼 어떨까요? 저는 계속 유리할 것이라고 봅니다. 창의성이 있는 수리와 만나게 되면 시너지 효과가 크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저는 그렇게 보는 것입니다. 약간의 단점이라면 땀 흘려 일하기 싫어하고 노력성이 조금 떨어지는 것이 그런 것이 있어요. 끈기가 조금만 더 있으면 큰 성공이 보장되는데 한 일 퍼센트, 이 퍼센트 정도 이게 부족하다고 할까? 그런 것 때문에 이 등 자리까지만 가고 아깝게 거기서 멈추는 수가 많습니다. 이런 것은 부모님이 잘 지도해 주신다면 극복될 수 있기 때문에 주위의 도움이 좀 필요한 부분이라고 봅니다. 능력이 있어 잘하긴 잘해요. 최고 자리에서 멈추는 경우가 종종 있기 때문에 관심과 지도가 필요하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또 자기 몸을 많이 아끼다 보니 건강에 신경을 많이 씁니다. 그렇다고 운동을 열심히 하는 것은 아닙니다. 땀 흘리는 것은 좀 적응이 잘 안 된다고 했, 했지 않습니까? 이 경우도 좀 나타납니다. 타수리가 나쁘면 까다로운 사람이 되기도 합니다. 약간의 단점이죠. 그런데 이 모든 것이 타수리에 따라 극복이 되기도 합니다. 타수리와 함께 살펴보는 것이 중요하죠.
예술과 기술의 능력도 갖추고 있기 때문에 선천사주에 예능적 재주가 있는 사람들이 사용한다면, 만일에 그런 사람들이 사용한다면 능력 발휘에 큰 도움을 주게 되고 명성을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음, 배우나 문학적 능력을 타고난 사람이 십삼 수리의 이름을 가지게 된다면 표현력이 엄청 좋아져요. 예술가로서 멋진 모습을 보이는 사람들이 많이 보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재주를 가지고 태어난 사람들은 십삼 수리를 이름에 사용하신다면 성공에 훨씬 가까이 다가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름은 이렇게 활용하여 사람을 보좌하는 것이에요. 그리고 십삼 획수를 어, 자동운수라고 그렇게 부르거든요. 이제 자동운수는 이제 그 기운이 이제 약화됨이 없이 계속도록 이어지는 것을 말하죠. 그렇기 때문에 큰 노력 없이 행운과 복이, 즉 좋은 기회가 많이 생기는 수리라고 말하기도 하죠. 타수리가 좋을 때 좋은 수리와 같이 나타나고 흉한 수리가 있을 때는 흉한 수리를 감소시키는 장점이 있다고 하는데, 어차피 좋은 수리들은 흉수리를 감소시키는 그런 기운들이 있지 않습니까? 저는 어 그래서 이 이론, 음 뭐 자동, 자동 운순이 하는, 타동 운순이 하는 이 이론에 대해서 크게 개, 개의치 않는다고 하였습니다. 어, 그리고 십삼 획수는 여자가 사용했을 경우, 여자가 사용하게 되면 활동성 면에 남자와 조금 차이가 나게 돼요. 많이 차이가 나는 건 아니고 이제 사회 활동성이 왕성하지는 않습니다. 일을 안 하고 가사에 집중하는 것은 아니거든요. 또 가사에만 집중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이제 그런 것은 아닌데 자기 성취감이라 할까, 사회에서 크게 이루겠다는 목표의식은 남자와는 조금 다르게 나타나요. 그런데 이 또한 이제 타수리에 따라서 차이가 남을 이해하셔야 됩니다. 여성의 경우 성격이 담백하다고 할까, 깔끔하다고 할까, 단순하며 완벽한 성향을 나타내게 되는데, 이런 성향 때문인지 부부융합에 조금 장애가 될 수 있음을 아셨으면 합니다. 너무 깔끔한 사람들은 그럴 수가 있지 않습니까? 어, 부부간 헤어지는 수리는 아니에요. 그런데 이렇게 너무 좀, 어, 담백한 성향, 깔끔한 성향 이런 것 때문에 부부간의 문제가 될 수도 있으니까 선생님들은 이런 부분도 알고 계시라는 말, 뜻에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 부분은 타수리 적용할 때 도움이 되실 것 같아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자녀운도 좋아요. 좋은 자녀가 잘 태어나게 돼요. 음, 자녀와 사이도 또 원만해요. 외모는 음, 십삼 수리가 이제 십이 수리보다는 인물이 더 좋은 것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십이 수리가 십삼 수리보다 인물이 더 좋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어, 십삼 수리에 대한 예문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박정호라는 이름이 있습니다. 박정호. 자, 네 개의 수리를 산정해 보지요. 먼저, 먼저 원격 십칠, 형격 십삼, 이격 십육, 정격 이십삼으로 되어 있습니다. 모든 수리가 다 좋은 수리로 되어 있어요. 모든 수리가 다 좋으면 정신이 건전하다고 하였죠. 모든 수리, 모든 수리가 길하기 때문에 정말 이 사람은 바른 사람이었습니다. 네 개의 수리가 모두 좋고 소리 성명학상으로도 좋으면 사람으로서 기본적으로 넘지 말아야 되는 선을 넘지 않는, 감정적으로 불안하지 않는 그런 사람이 된다는 것입니다. 수리가 좋다는 것은 인간으로서 기본적으로 지켜야 될 선을 넘지 않게 됨을 의미합니다. 어떻게 해도 사람이 기본선을 넘지 않는 사람이 있고 또 다른 사람들은 한 번씩 일을 저지르는 사람들이 있죠. 이름이 이렇게 되면 여간해서 일탈하는 행동은 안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런지 어려운 시기를 겪었음에도, 어려운 고비를 겪었거든요. 그랬음에도 어, 사람이 근본적으로 바르고 세상 어긋난 일을 하지 않은 사람으로 살았던 것입니다. 그리고 어릴 때 공부운이 좀 좋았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공부는 잘하였어요. 당연히 일류대 출신이고요. 또 형격 십삼, 여기 형격 십삼, 이 형격 십삼은 꾀도 있고 수단도 있고 손해 볼 짓을 안 하는 타입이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실제 그렇습니다. 그러나 경험 부족으로 인해 가지고 재물적 손실은 좀 있었습니다. 그 후 안정궤도에 들어가기 시작했거든요.
어, 이 사람은 어릴 때부터 영리하였고 수학과 예능의 재질이 있었습니다. 어, 공학을 전공하였습니다. 이과에서 이제 공학을 전공하였고, 그리고, 어, 졸업 후에 직장을 다니고 있습니다. 계속 직장을 다니고 있어요. 자, 그러면, 음, 십삼 수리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다음에 그럼 십사 수리에서 뵙는 걸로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